비가 많이 오네요. 비 오는 날 날구지합니다. 청소하고 나니까 여기 물고기가 살아도 되겠습니다. 야, 깨끗합니다. 바닥 보이시죠? 이야, 이렇게 깨끗하게 너무너무 깨끗합니다. 우, 장승포 포차 화이팅! 청소하고 나니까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. 이제 저쪽은 하나 더 해야 됩니다. 우리 김치엽 감사님도 저를 도와서 아홉 시부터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열 시, 열한 시 다 돼갑니다.